안녕하세요. 아잉티비 구독자 여러분, 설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베트남도 오늘부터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정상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2월 7일 월요일 아잉티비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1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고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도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뗏 설 연휴 달랏, 사파, 붕따우 등 주요 관광지에는 코로나 시국을 잊게 할 정도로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며 팬데믹 이전으로 되돌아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일 달랏시 문화체육관광국에 따르면 설날인 지난 1일부터 3일까지 중부 고원지대 달랏을 찾는 이는 6만 6,900명으로 작년 동기 대비 139% 증가했습니다. 호텔 객실도 5만 8,300여 개가 거의 다 찼고 이 가운데 외국인도 1,700명 이상이 방문해 30.8% 늘었습니다. 레안끼엣 달랏시 문화체육관광국장은 호텔의 만실은 뗏 연휴가 끝나는 6일까지 계속돼 이번 연휴 기간 동안 7만 5천 명 이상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방문자 급증으로 현재 달랏의 많은 관광지와 시내는 길이 막히는 등 교통체증을 겪고 있습니다. 때 아닌 뗏 홍역을 치르는 셈입니다. 호치민시와 가까워 주말 휴가지로 인기인 붕따우 해변도 엄청난 인파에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붕따우시 관광지원센터에 따르면 지난 3일 하루 동안 붕따우 해변을 찾는 사람은 약 5만 1,000명으로 해변에 사람이 넘쳐났습니다. 호치민시에서 온 한 관광객은 대부분이 백신 예방접종을 받았고 전염병 상황이 잘 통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여행을 해야 할 때라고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전했습니다. 북부 산악지대 대표 관광지인 사파에는 연휴 첫날인 1월 29일부터 2월 3일까지 2만 5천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았습니다. 이에 따라 시내 호텔 객실의 90% 이상, 삼성급 호텔의 경우 100%가 다 찼습니다. 라오카이성 관계자는 뗏 연휴 기간 사파를 찾는 이는 작년보다 50% 이상 늘어난 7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처럼 주요 관광지마다 관광객들이 넘치면서 호치민시 떤선역공항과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 등 전국의 주요 공항은 관광객들로 만원입니다. 남부 공항당국에 따르면 지난 3일 떤선역 공항은 672편의 항공편과 8만 3천 명의 승객이 이용했습니다. 승객의 대부분은 국내선 승객이었는데 이는 작년보다 2배가량 증가한 규모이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으로 공항 관계자가 전했습니다. 특히 뗏 연휴 마지막 날인 6일에는 국제선 141편을 포함해 총 695편이 운항돼 뗏 연휴 사상 최대 항공편이 이착륙할 예정입니다. 교통운송부에 따르면 뗏 연휴 기간 예정된 전국 공항의 항공편은 작년보다 16.6% 증가한 5,100여 편입니다. 이중 승객은 55만 9천 명으로 77.1% 증가, 화물은 8,800톤으로 15.8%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5에서 11세 어린이용 코로나19 백신의 신속한 구매와 접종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4일 발표했습니다. 결의안에 따라 각 성·시는 어린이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준비를 서두르고 18세 이상 성인 인구에 대한 3차 접종 및 12에서 17세 청소년 접종을 신속하게 마쳐야 합니다. 정부는 또한 국내 백신 생산 절차를 간소화하고 코로나19 치료제 수입 및 생산에 있어 보건부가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맡도록 했습니다. 베트남은 작년 11월 말 12에서 17세 청소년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보건부는 총리의 지시에 따라 한 달 전부터 어린이 예방접종에 대한 해외 사례를 연구 조사하고 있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학부모를 대상으로 어린이 접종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보건부 관계자는 설문조사에서 학부모의 절반 이상이 어린이 접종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지 매체 VN익스프레스지가 지난 한 달 동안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14만 3천 명의 응답자 가운데 68%가 어린이 접종에 반대했으며 30%는 찬성, 2%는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 보건부의 고위 관계자는 어린이 백신 접종은 학부모의 동의가 매우 중요하다며 보건부는 백신 예방접종이 어린이에게 미치는 장단기적 영향을 신중하게 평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응엔탄롱 보건부 장관도 어린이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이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권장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식약처는 어린이용 백신 구매에 대해 화이자와 협의했으며 이번 결의안에 따라 곧 발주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어린이에 대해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 캐나다, 쿠바, 이탈리아, 이스라엘, 사우디아라비아 등 20개국의 이상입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태국 등 일부 인근 국가는 포함해 최소 37개국은 어린이 접종을 계획하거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4일 현재 베트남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자는 1차 7,908만 명, 2차 7,419만 명, 3차 2,840만 명, 인구 대비 접종률은 1차 81.5%, 2차 76.5%, 3차 29.3% 수준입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베트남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의 경영 여건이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임금 메리트 때문에 우리 기업들의 진출이 가장 활발했던 베트남에서 기업을 운영하기가 점차 어려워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진출기업 절반은 경영 실적이 하락하고 10곳 중 8곳은 가동률이 40% 이하로 저조한 것으로 산업연구원 조사 결과 파악됐습니다. 특히 진출기업들 대다수는 베트남 정부의 규제 강화, 생산비용 상승 등으로 인해 현지 사업 환경이 계속 악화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산업연구원이 대한상공회의소 베트남 사무소, 베트남 코참과 함께 작년 9에서 10월 총 217개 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베트남 진출기업 경영환경 실태조사 보고서를 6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매출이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응답은 46.5%였고 특히 20% 이상 크게 감소할 것이라는 답변도 32.7%에 달했다고 연합뉴스가 전했습니다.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줄 것이라는 응답도 51.6%, 크게 감소 33.2%, 감소 18.4%였습니다. 기업들은 매출 감소 원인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조업 차질 및 장애, 현지 수요 부족, 현지 경쟁 심화 등을 꼽았습니다. 경영상 어려움으로는 코로나19, 보건방역, 인허가, 불투명한 관행 등 규제 사항이 지적됐습니다. 기업들의 가동률을 살펴보면 80% 이상인 경우가 0.9%에 그쳤고 60에서 80%는 4.7%, 40에서 60%는 19.8%였습니다. 기업 10곳 중 8곳 75.1%의 가동률은 40% 아래로 머물렀습니다. 가동률 20% 미만이라고 응답한 기업도 33.2%나 됐습니다. 기업들은 코로나19와 미중 분쟁으로 현재 가동률이 낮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2, 3년 내 베트남 내 사업 전망에 대해서 현상 유지하겠다는 응답이 44.2%로 가장 많았고 이어 확대 30.9%, 축소 18.9%, 철수 및 이전이 6.0% 등의 순이었습니다. 향후 5년 사업 전망의 경우 2에서 3년의 사업 전망과 전체적으로 비슷했으나 철수 이전을 고려하는 기업의 비중이 13.8%로 높아졌습니다. 철수와 이전을 고려 중인 기업들은 그 이유로 현지 생산비용 상승이 34.0%, 사업 승계 어려움이 30%, 경쟁 심화가 20% 등을 꼽았습니다. 이전 대상 지역은 동남아, 한국, 서남아시아, 유럽, 북미 외 기타 지역 50%, 동남아 23%, 한국 복귀 19% 순이었습니다. 기업들 대다수 68.4%는 향후 베트남의 대내 사업 환경이 악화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정책과 규제, 생산 비용의 상승, 외자기업 규제 등의 우려가 컸습니다. 대응 방안으로는 대부분 수용한다는 응답이 대다수였으며 관계사들과의 공동대응, 이전 철수 등을 고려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글로벌 대외 환경의 변화 중 민감한 사항으로는 코로나19, 미중 분쟁, 환율 변화 등을 꼽았습니다. 앞으로 중요해질 대외 환경으로는 비대면 생활 방식의 변화, 미중 분쟁, 베트남 내 경쟁 등을 제시했습니다. 올해 베트남의 신발 및 가방 수출액이 전년 대비 최대 15% 증가한 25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베트남 가죽 신발 가방 협회에 따르면 올해 세계 경제 회복 및 코로나19 통제, 기업들의 수주 실적 등을 근거해 신발 및 가방 등 가죽 제품 수출액은 10에서 15% 증가한 230억에서 250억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지난해 베트남의 가죽 신발 가방 수출액은 코로나19 와중에도 전년 대비 4.6% 증가한 207억 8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 신발은 177억 7천만 달러로 6.7% 증가했고 캐리어 및 가방은 30억 1천만 달러로 3.2% 감소했습니다. 베트남 가죽 신발 가방 협회 레파소는 국내 가죽 신발 가방 산업이 코로나19 이후 점진적인 회복을 시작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수출 시장별로 북미 시장으로의 수출이 19.6%로 가장 크게 증가했고 유럽 및 오세아니아는 각각 10.8%, 8.9% 증가했습니다.
특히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으로의 수출액은 87억 6천만 달러로 15.8% 증가했고 이어 중국으로는 17억 2천만 달러로 22.3% 감소했습니다. 일본으로는 10억 달러로 10.1% 감소했습니다. 레파소에 따르면 지난해 코로나19 4차 유행과 이에 따른 봉쇄조치 장기화로 가죽, 신발, 가방 기업의 70%가 몰려있는 남부 지역은 업체의 80%가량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코로나19 비용 증가, 공급망 혼란, 생산량 감소 등의 어려움을 기업들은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기업들은 조업 중단이나 수출, 주문 취소에도 불구하고 공장 운영과 고용을 유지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10월부터 봉쇄조치 해제와 함께 기업들은 빠르게 정상화되고 레파소는 가죽, 신발, 가방 산업을 2025년까지 내수 요구 및 핵심적 수출 산업으로서 지위를 공고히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2030년까지 글로벌 표준에 따른 기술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원자재 국산화율을 높이기 위해 정부와 지속적인 협의를 이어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베트남 교통경찰국에 따르면 뗏 연휴 9일 동안 도로에서 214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해 120명이 사망하고 137명이 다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띵푸엉 뉴스가 전했습니다. 또한 철도에서 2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해 2명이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약 2만 5천 건 이상의 교통위반 사례를 확인했으며 약 250억 동 이상의 벌금을 부과하고 110대 차량과 4,000대 이상의 오토바이를 압수했으며 2,000건 이상의 운전면허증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전국에서 1,600건 이상의 음주운전 사례를 처리했으며 이 중 탱화성 211건, 엠바이성 141건, 속장성 131건, 빈딩성 82건 등 지역에서 높은 비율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수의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올해 호당 10억 동 4만 4,150만 달러 규모의 아파트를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 저렴한 주택에 대한 갈증을 식힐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업체인 헌팅, 건설자재 제조업체인 동땀그룹, 목재회사인 쯔엉땅 가구회사는 저렴한 주택에 대한 수요 증가를 목표로 올해 1분기부터 저렴한 주택 계획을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저소득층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저가 주택시장에 대한 건축 프로젝트 개발, 자재 및 가구 제공 등의 공동 노력입니다. 프로젝트 개발은 헝띵사가 맡고 나머지 두 곳은 합당한 비용으로 자재를 제공합니다. 아파트 가격이 호치민시에서 제곱미터당 약 2,500만 동, 1,105달러이고 인접한 롱안, 동나이, 빈증 지방에서는 2천만 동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각 아파트 가격은 약 10억 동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사업체 연합이 저렴한 주택사업 추진에 나선 것은 물론 호치민시 인민위원회도 대유행 이후 경기 회복 목표와 병행해 올해 저가주택 공급을 늘릴 계획이라고 말합니다. 올해 남부 중심지 경기 회복 계획에는 저소득 근로자를 위한 주택건설 추진 등 11개 핵심 사항이 담겨 있습니다. 시는 근로자들이 운하를 따라 낡은 아파트와 주택에 쉽게 접근하거나 이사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주택 100만 호를 개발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사 람농투자는 롱안의 이홈즈 사우스게스트라는 저렴한 주택계획을 수용하기 위해 일본 니시닛폰 철도와 협력한다고 합니다. 제곱미터당 가격은 1,800만 동 정도로 아파트 한 채당 약 10억 동에 해당합니다. 사업은 남농이 2022년 알뜰주택 부문을 활성화시키겠다고 약속하며 2021년 3분기 발표한 사업입니다. 응우엔 수원안꽝 남농 회장은 저렴한 주택이 항상 회사의 핵심 임무였으며 향후 10에서 20년 동안은 이 부문을 계속 개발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회사 자료에 따르면 여전히 많은 고객이 프로젝트 론칭 행사에서 저렴한 주택을 사기 위해 줄을 서고 있고 공급이 제한된 가운데 잠재적 수요처가 있다고 합니다. 남농이 공급한 저렴한 주택의 개념은 총 자산 가치의 가구의 7년 이상의 누적 소득을 지불되는 주택 부문입니다. 저렴한 주택의 특징은 실제 주택 수요를 유치하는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위기에 처하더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의 집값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예약 건수가 항상 좋은 수준입니다. 또한 일부 다른 신흥사업체도 빈증지방에서 아파트당 약 10억 동의 가격으로 많은 아파트를 건설하고 2022년에는 판매할 예정입니다. 부동산 개발업체인 푸빈그룹의 판꽁짠 CEO는 수요가 많아 올해 호치민시 교외나 인근 지방의 저렴한 주택시장이 유망하다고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세그먼트의 복귀는 고객의 관심을 끄는 데 초점이 될 것입니다. 이는 전매가 아닌 살기 위해 매입하는 등 실수요에 부합하는 제품군으로 최근 몇 년간 공급이 부족해 2021년 갈증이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짠의 연구는 저가 아파트 부문과 나머지 시장의 차이는 거주 수요가 많고 저렴한 가격, 양호한 유동성, 거래 용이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저렴한 주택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개선되면 올해 남부지방의 수급 불일치 압박, 저가 주택 부족, 고가 주택 과잉 등을 줄여 부동산 시장의 균형, 공정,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베트남의 2021년 1인당 평균 소득은 6,840만 동 3,020달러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아잉티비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